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는 부흥이라는 말을 참 좋아합니다. 언제 들어도 참 좋은 말이 부흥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모든 사역의 최종 목적지가 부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우리는 그래서 이 부흥을 가슴 깊이 열망하고 또 때로는 원하고 있습니다. 평소에는 늘 같은 일상이라 특별한 감정도 또 특별한 감각도 못 느끼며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저기서 부흥했다, 여기저기서 누군가가 변화되었다라는 이 말을 들을 때 우리도 모르게 우리 안에 잠들어 있던 이 감각들이 때로는 심장이 두근두근 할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것을 사실 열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베푸시는 부흥이 사실상 너무나도 필요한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어, 또 이 부흥이라는 단어를 들을 때 느끼는 그 감정으로 우리는 그것이 얼마나 필요한 사람인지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요, 부흥하기를 참 많이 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언제 부흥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어, 그 중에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우리가 한계에 부딪혔을 때일 것입니다. 어, 더 이상 내가 가진 역량으로는 안 된다고 느끼는 그때, 또 이것이 맞다고 믿었는데 열심히 그래서 달려왔는데 그 길에서 확신이 서지 않는 그때, 이전에는 잘 되었던 것들이 이제는 안 통한다고 느껴지는 그때, 우리는 이 순간 이 부흥을 더더욱 원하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구 장은 여러분, 한계에 부딪힌 제자들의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마가복음 구 장의 이야기는 마가복음 육 장 칠 절에서 십삼 절 말씀과 사실상 연결되어 있는데요. 어, 예수님은 마가복음 육 장에서 어떤 일들을 하셨냐면 제자들을 둘씩 둘씩 짝을 짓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그들에게 복음 전파라는 사명을 주시며 그들에게 자신이 하나님께 받았던 능력을 동일하게 제자들에게 부여하시죠. 귀신을 고치고 병든 자를 고치고 또 모든 질병을 가진 사람들을 고칠 수 있는 능력, 또 복음을 전할 때 필요한 모든 각각의 능력들을 자신에게 있었던 능력을 제자들에게 동일하게 부여하십니다. 그것을 허락하시죠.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세와 또 병든 자를 고치는 권세, 또 복음을 전하여 회개케 하는 권세, 또 예수님이 하신 기적과 이사를 제자들에게 하나도 빠짐없이 다 부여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정말 신기한 것이 무엇이냐면 이 둘씩 둘씩 짝을 지었던 제자들이 이제 출발을 했어요. 그 마을 곳곳에 출발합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신기한 사실은 가는 곳마다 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제자들이 복음을 전할 때마다 회개하는 사람들이 일어나고요. 제자들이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니 모두가 치료를 받습니다. 귀신 들린 자에게 또한 어, 귀신을 예수의 이름으로 쫓아내니 어, 그가 다 모든 귀신들이 떠나갑니다. 너무나도 신기한 일들이 제자들이, 제자들의 삶에 일어났던 것이죠. 제자들이 가는 곳곳마다 많은 사람들이 부흥하게 되는데 막혔던 모든 것들이, 또 매였던 모든 것들이, 또 이런저런 문제들이 예수의 이름만 외치면, 또 예수의 이름으로 나아가기만 하면 다 해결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자들이 이걸 체험합니다. 너무나도 신이 났겠죠. 정말 기뻤을 겁니다. 예수님이 했던 일들이 이제 나의 삶에서 나타나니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에게 오늘 우리의 앞길에 막혔던 것, 매였던 것, 도저히 가능성이 없는 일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 주셨다면 여러분, 이 길이야말로 꽃길 아니겠습니까? 정말 우리에게 그런 능력이 임했다면, 모든 것을 헤쳐나갈 수 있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이 내게 임했다면 우리 얼마나 행복하고 오늘의 이 신앙이 얼마나 신이 나겠습니까? 여러분, 능력을 받은 제자들은 수일 동안 가는 곳곳마다 아마 꽃길을 걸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넘어오면서 꽃길만 걷고 있었던 이 제자들에게 너무나도 높은 큰 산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이 일어날 무렵 예수님은 변화산에서 엄청난 표적과 기사와 또 이 모든 이적들을 행하시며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함께 그 산에서 내려오십니다. 엄청난 일들을 보고 내려오셨죠. 그런데 내려와 보니 나머지 제자들에게, 제자들이 있는 곳에 이상한 소리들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가까이 가서 자세히 그들을 봅니다. 그리고 그들의 그 무리가 모여 있는 곳에 가보니 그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가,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이 서로 변론을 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변론은요, 사실상 다른 의미론 싸움을 했다, 싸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변론했습니다. 무엇 때문에 변론을 했을까? 예수님이 달려와서 다시 알아보니 무슨 일이냐? 자신의 제자들이 귀신 들려 벙어리가 된 아이를 고치지 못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처음 예수님이 복음 전파를 위해 이 제자들을 보내실 때 제자들은 자신의 앞길에 놓여진 어떤 문제도 예수님이 주신 권세로 해결해 나아갔습니다. 영적인 꽃길을 걸었죠. 그런데 오늘 이 일로 그들은 한계에 부딪히며 자신들의 무능함을 나타냅니다. 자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임을 나타냅니다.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는 않습니까? 이전엔 당연히 되었던 것들인데, 이전에는 너무나도 잘했던 일들인데, 이전에는 말하지 않아도 늘 잘한다, 스스로 잘한다 여겼던 일들인데 지금은 안 되는 일.
이전에 사랑하는 일이 참 잘 됐었는데, 이전에 누군가를 섬기는 일들이 참 잘 됐었는데, 이전에는 어, 한 영혼 한 영혼을 그렇게 바라보는 것이 너무나 쉬웠었는데 지금은 안 되는 일이 되어버리진 않았나요? 뭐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겠죠. 용서와 관용과 기도와 말씀과 찬양과 예배와 감사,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이전엔 잘 됐었는데 지금은 안 되는 것. 도대체 우리에게 무슨 일이 생겼기에 이것이 안 되는 것일까요? 여러분, 우리 성도에게 있어서 이것이 안 된다는 것은 사실 어, 우리에게 조금 안타까운 말이지만, 저와 여러분에게 안타까운 말이지만 이것은 사실상 영적인 문제가 우리에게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문제의 원인은 무엇이냐면 눈에 보이는 표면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문제예요. 나와 하나님과의 문제예요. 저 사람과 나와의 문제가 아니고요. 옆에 있는 그 누군가와의 문제가 아닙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해결되지 않는 내 궁핍함에, 어떻게 보면 내 결핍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주님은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제자들을 향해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십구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라고 얘기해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 믿음이 없는 세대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한계에 부딪힌 이 제자들을 향해서 믿음이 없는 세대라고 얘기해요. 예수님은 그들의 한계에 부딪힌 그 문제를 향해 믿음의 문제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자신에게도 무엇을 하고 합니까? 그 문제를 가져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문제를 가지고 지금 제자들을 꾸중하셨지만 무엇이라고 합니까? 예수님은 책임을 지세요. 그 문제를 가져오라는 거예요. 그 아이를 내게로 데려오라. 예수님은 자신에게 넘어온 제자들의 한계의 문제를 어떻게 합니까? 말씀으로 명하시며 그 귀신 들린 소년의 손을 잡고 단번에 일으키십니다. 그 귀신을 떠나가게 하고요. 그 죽은 자를 죽어, 죽어 있는 것처럼 보였던 그 아이를요, 다시 살립니다. 여러분, 이 광경을 봤던 제자들은요, 의아해합니다. 이전에는 본인들도 잘 풀었던 문제들이었거든요. 본인들에게 주신 능력으로 잘 해냈던 일들인데 지금이 안 되는 이유가 사실 너무나도 궁금한 거예요. 왜 나는 지금 안 되지? 예수님이 그때 주셨던 능력으로는 잘 감당했는데 왜 오늘 이게, 이것이 안 되는 것일까? 그들은 너무나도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그날 제자들은 다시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그들은 예수님께 물어보죠. 예수님, 어찌하여 우리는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예수님 우리에게 능력 다 주셨는데, 예수님이 지난번 저에게 이 많은 것을 주셨는데 왜 오늘 우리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오늘 왜 오늘 우리는 이 사역을 감당하지 감당하기에 이렇게 벅찹니까?
예수님은 자신에게 찾아온 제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십구 절이죠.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의 대답은 아주 간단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만 이런 능력은 계속해서 나간다는 거예요. 우리의 힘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 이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무엇이냐면 우리의 힘이 아닌, 우리의 방법이 아닌, 우리의 경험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그때에 맞는 힘을 말합니다. 그 힘이 하나님의 하실 일들을 신뢰하게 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겠다라는 믿음이죠. 그러니까 오늘 내게 주실 힘을 의지하겠다라는 거예요. 지난날 주셨던 그 힘이 아니라 지난날 주셨던 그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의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게 주실 하나님이 주실 힘, 또 그 오늘 내 삶을 통해서 기도할 때 역사하실 하나님의 그 은혜, 또 내가 오늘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 의지함, 그럼 그것에 대한 통틀은 믿음을 오늘 내가 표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같이 이렇게 새벽에 와 기도하는 이 자세가 무엇이냐? 바로 믿음의 표현입니다. 하나님, 오늘 저를 일으켜 주십시오. 오늘 저에게 힘을 주십시오. 오늘 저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를 주십시오. 믿음을 주십시오. 이것이요, 여러분, 바로 예수님이 지금껏, 지금 이 순간까지 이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힘이었다라고 이야기해요. 사실 기도는 여러분, 진짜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 있어 믿음으로 일어서게 하는 큰 능력이 됩니다. 오늘 예수님도 이런 종류의 사역을 감당하고자 자신도 어떻게 해요? 기도하시죠. 늘 하나님의 사역들을 감당할 때마다 자신은 또 홀로 산에 올라가 또 홀로 사람들이 없는 곳에서 기도합니다. 매 순간 닥치는 문제 앞에서 그동안 잘해왔던 자신의 경험보단 오늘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예수님도 하나님께 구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영국의 대중설교, 설교가 마틴 로이드 존슨 목사님은요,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부흥이다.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날 수 없다라고 했던 이 본문의 말씀, 이 한 구절의 말씀을 가지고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이것이 부흥이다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우리는 수가 많아지는 것, 우리는 눈에 보이는 어떤 엄청난 일들이 일어나는 것들이 사실상 부흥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진짜 부흥은 무엇이냐? 내 안에 내가 없어지는 거예요. 내 안에 누가 살아나는 겁니까? 주님이 살아나는 겁니다.
내 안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내 나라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 이것이 부흥입니다. 그때요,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없는 일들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바랄 수 없는 일들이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자신들이 못한다고 생각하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있을 그때 능력을 받았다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 내가 없어진 거예요. 내 능력이 사라진 겁니다. 실제 내 능력이 아니거든요. 눈앞에 보이는 이 사역의 모든 결과들이 내 능력으로 일어난 것들이 아니거든요. 누굽니까? 무슨 힘으로 이 능력들이 나타난 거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주신 은혜, 그리고 하나님이 베풀으신 그 힘으로 이 일들이 감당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면 매일매일 무엇을 우리는 해야 될까요? 우리 안에 우리의 능력됨을 버리는 겁니다. 우리 안에 나됨을 버리는 겁니다. 내 자아를 버리는 겁니다. 오늘도 내 생각과 내 방법을 버리는 거죠. 이 기도의 자리에서 무엇을 구합니까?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 능력이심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이죠. 그때 내 안에 무슨 일이 생기냐? 부흥이 일어납니다. 다시 흥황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흥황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다시 우리를 흥황케 만들어 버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느헤미야에 대해서 주일날 설교를 하고 있죠. 담임 목사님께서요. 귀한 설교를 듣고 있는데요. 느헤미야의 별명이 뭐냐면 흥황케 하는 자입니다. 산발랏과 도비야가 그들을 향해, 또 많은 사람들이 그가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 입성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얘기하죠. 흥황케 하는 자가 오는도다. 흥황케 하는 자가 오는도다. 느헤미야를 향해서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흥황케 하는 자가 오는도다. 여러분, 부흥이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오는 자가 흥황케 하는 자입니다. 오늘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을 할 수 있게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또 내가 가진 것으로는 도저히 바랄 수 없는 것들이 내게 응답으로 임한다는 사실을 오늘 그것을 부흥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내 속에는요 절대로 선한 것이 나올 수 없습니다. 또 내 속에는요 절대로 스스로 부흥을 일으킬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오늘 예수님을 의지하셔야 됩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절인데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나라는 삶의 중심을 돌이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리로 나아가 다시 일으킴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믿음을, 믿음으로 하루를 살아본, 살아가고자 이 결단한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이 말씀이 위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 말씀인데요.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아멘. 여러분, 믿음의 기도는요 능력이 있습니다. 의인의 간구는요 역사하는 힘이 큽니다. 오늘 이것을 믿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오늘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을 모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없는 그 부흥의 역사가 내 안에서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그 부흥은 우리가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을 기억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